일로 와봐. <laughs> 지구가 가져갈 거야? 지구가 엄마 도와줄 거야? 엄마 줬어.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우리 애기 다치면 어떡해, 그치? 나한테 던졌어? 이거 그거 엄마 거.
엄마 거야.
응, 엄마 거야. 이거 봐, 엄마가 엄청 많이 만들었어. 보여? 멋있지? 요 정도에서 지붕을 만들까? 너무 낮나? 그럼 좀 더 한 칸 더 올릴까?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까만 색깔도 있었어. 오, 지구 까만 색깔 좋아해? 엄마 줘. 고마워, 우리 애기. 어구, 사랑스러워라. 엄마 주세요. 응, 고마워. 이거 놨어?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아유, 이뻐라. 주세요. 고마워. 주세요. 고마워. <laughs> 주세요. 고마워. 아, 귀여워. 지구 이거 뭐야? 여기 뭐 붙었어. 엄마 떼줄게. 뗐다. <laughs> 귀여워. 주세요. 고마워. 아우, 예뻐라. 우리 젤리는 무슨 색깔 좋아해? 까만 색깔도 있어.
우리 지구 까만색 좋아해? 역시 남자는 블랙이지. 젤리 빨간색 좋아해. 젤리도 엄마 주세요. 주세요. 고마워. 튼튼한지 확인해보고 있는 거야, 지구? 젤리도 내려가. 내려가서 봐봐. 오, 고마워. 어구, 이뻐. 주세요. 고마워. 주세요. 고마워. 지구 고마워. 우리 이쁜이. 지구 진짜 까만 색깔 좋아하나 봐. 엄마 주는 거야? 고마워. 우리 지구. 지구 진짜 까만 색깔 좋아하나? 봐봐. 흰색? 엄마 흰색 줄 거야? 고마워, 내 사랑. 어구, 이뻐. 힝, 귀여워. 어, 귀여워. 아, 귀여워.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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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 <laughs> 아, 귀여워. 엄마 주세요. 고마워. 짜잔. 지구야, 어때? 멋있지? 별로야? 엄마는 되게 멋있는 것 같은데. 젤리도 가볼래?